불면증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입면장애형 불면증입니다. 입면장애형 불면증은 말 그대로 잠에 드는 게 어려운 유형입니다. 입면장애형 불면증은 잠자리에 누워서 눈을 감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잠을 뒤척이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임상에서 입면장애형 불면증은 선천적 불면증과 유발형 불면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선천적 불면증은 20대부터 잠이 예민했던 경우에 해당됩니다. 평소에도 잠에 드는 시간이 새벽 2시에서 3시 정도로 늦은 편에 해당되고 수면의 질이 좋지 않습니다. 20대부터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수면이 불량한 편이고 젊을 때는 체력으로 버티지만 나이가 들면서 불면증이 심해지거나 여러 가지 문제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유발형 불면증은 극심한 스트레스나 특정한 사건을 경험한 이후에 발생하는 불면증입니다. 평소에는 잠에 문제가 없고 숙면을 취하는 분들이 어떤 시점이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경험한 이후에 갑자기 극심한 불면증을 호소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입면장애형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밤 9시 이후에는 조명을 어둡게 하고 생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피해 주시고 격렬한 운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